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어와 베트남어에서 자주 쓰이는 두 가지 문법을 배워 보겠습니다. 바로 '쯔크이' 모모끼 전네와 '싸우크이' 모모으년 후에입니다. 함께 재미있게 배워 봐요. 첫 번째 문법 구조 볼게요. 쯔크이하고 동사 모모끼 전네라는 뜻입니다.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다른 행동을 할때 사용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예문 볼게요. 첫 번째. Trước khi đi ngủ 전에. 그죠? 띵오 자다. đọc 책을 읽다. 자기 전에 책을 읽어요. Trước khi 아니면 tôi đọc sách trước khi đi ngủ 도 되고요. 두 번째 예문 볼게요. Trước khi ăn cơm, tôi rửa tay. Ăn cơm, 밥을 먹다. Rửa tay, 손을 씻다. Trước khi ăn cơm, tôi rửa tay một trước khi ăn cơm tôi rửa tay 세 번째 một 볼게요. Tôi đã học tiếng Việt trước khi đến Việt Nam học tiếng Việt Việt Morris đến Việt Nam Việt tôi đã học tiếng Việt Trước k h 그럼 지금은 두 번째 문법 구조 볼게요. sau k h 동사. 뭐뭐 은인 후에라는 뜻이에요. 어떤 행동 한 후에 다른 행동을 할때 사용합니다. 예문 볼게요. sau khi tôi gọi điện cho mẹ. Ăn cơm, 밥을 먹다. gọi đ i 전화하다. 밥을 먹은 후에 엄마에게 전화해요. sau khi ăn cơm, t ô 아니면, tôi gọi điện cho m 고요두 번째 예문. Sau khi tan làm, tôi đi về nhà. Tan làm, thế cứ nào đã? Đi về nhà, chị bé khả đã. Thế hàn hồi, khả Sau khi tan làm, tôi đi về nhà. Bà chỉ mở. Sau khi thi xong, Tôi sẽ đi biển. 시험을 보다 싸움을 끝나다, 완성하다 리비은, 바다에 가다 시험은 본 후에 바다에 갈 거예요 싸우기, 티싸움, 또이 세 리비은 아니면 또이 세 리비은, 싸우기, 티싸움 그럼 지금을 문법을 사용해서 연습해봅시다 첫번째, 잠자기 전에 불을 꺼요. 자다, 린오 불을 끄다, 딱댄 그럼 문장 만들어 보세요. trước khi 오 tôi 댄 아니면, tôi 닫댄, t r ư ớ 오 도 돼요. 두 번째, 밥을 먹을 후에 일을 닦아요. 모모은 후에는 사후히, 그죠? 그리고 안검 밥을 먹다, 낭상 일을 닦다. 그럼 문장 만들어 보세요. 사후히 안검 또이 냉상 이니면또이 냉상 이면나 안금 네, 잘하셨습니다. 세 번째 학교에 가기 전에 아침을 먹어요. 면 나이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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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희 낸 즉흥 또이 안쌍 아니면 또이 안쌍 즉희 낸 즉흥 계속 네 번째 운동한 후에 샤워를 해요 운동하다 급퇴속 샤워하다 리땀 그럼 문장으로 사우 퀴잇 테소, 또이 리담 아니면 또이 리담 사우 퀴잇 테소 다섯 번째 춘근 하기 전에 커피를 마셔요. 춘근하다, 릴람 <놀람> <놀람> 커피를 마시다, 온 <놀람> 카페 그럼 문장으로, 우마 하기 전에 trước khi cơ chó, t r 아니면, t 이 i uống cà phê trước khi đi làm. 마지막은 영화를 본 후에 친구랑 이야기했어요. 영화를 보다. 샘 힘. 커피를 마시다. 카페 그리고 친구랑 'với b 그죠. 그럼 문장으로, 뭐뭐 ~은 후에는 'sau khi' 그죠. 'sau khi film', '또이 나널 취해', 'với bạn' 여기는 과거형이에요, 그죠. 아니면 '또이 나널 'với bạn', a u khi film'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두 가지 문법 자주 사용하는 거예요. 첫 번째, 모모 끼 전네, 즉 i 그리고 모모 은은 호의 싸우 i 여러분, 오늘 수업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공유, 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